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한국마사회 채용이 나왔습니다. 거의 이 년 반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어, 대부분 이제 우리는 마사회다라고 하면은 경마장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죠. 음, 그리고 경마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그냥 단순히 그냥 경마하는 곳이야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소서 역시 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기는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한국 경마의 역사를 보면 천구백이십이 년에 조선 경마구락부 설립 후에 오월 이십일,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서울 동대문 훈련원 광장에서 처음으로 경마가 시작되었고 올해로 경마가 시작된 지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현재 어, 매출액 기준 세계 칠 위 경마 시행 국가이기도 해요. 사실 대부분 경마라고 하면 도박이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더욱 자소서를 쓰기가 힘든 거죠. 사실 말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산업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에게는 낯설지만 우리나라는 말산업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 있고요. 마사회가 미국에서 발굴한 닉스고라는 말이요, 현재 세계 랭킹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즉 경마는 도박이라는 것이 아닌 말 산업에 있어서 중요한 하나의 출구 사업 중에 하나인 것이고요. 경주와 말을 키워내기 위한 축산 농가 및 경마를 그만둔 말들의 사육도 매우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승마를 대중화시키는 것에도 중요한 곳이 바로 마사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는 이제부터 자소서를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단 마사회에 대한 자소서 항목이에요. 이 자소서 항목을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마사회를 입사하기 위해 타 기관 준비와 다르게 노력한 점을 구체적 경험과 함께 기술하고 입사 후 주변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는 직원이 되고 싶은지 기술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여기서 여러분들 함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일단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타 기관 준비와 다르게 노력한 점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됩니다.
어, 어떤 걸 봐야 되느냐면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직무 수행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직무 수행 내용에 대해서 이행하고 그 수행 내용을 달성할 수 있는지와 그에 대한 사례를 작성하시는 거예요. 어, 직무기술서를 반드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일반 행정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하는 일이 뭐냐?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육성하기 위해서 직무조사 및 직무분석을 채용, 배치, 육성, 평가, 보상, 승진, 퇴직의 제반사항을 담당하고 조직의 인사제도를 개선하는 운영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일이랍니다. 그렇다면 이건 뭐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학생회라든지 또는 어떤 팀장을 맡아서 조직을 운영해 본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로 있어서 나는 어떤 업무, 즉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재경입니다. 재경 일반 같은 경우는 경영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최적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도록 경영진의 의사결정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일을 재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영 목표를 효과적으로 내가 달성하기 위해서 전략을 수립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목표와 관련된 것, 어떤 목표를 두었을 때 전략을 수립하는 일을 나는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타 기관 준비와 다르게 노력한 점이라고 얘기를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무수행 내용에서 일반 행정 경영지원, 마사회 일반 행정 경영지원은 이런 일을 하는데 나는 어떤 경험을 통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 라는 얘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려운 게 이거죠. 뭐냐? 입사 후 주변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 반드시 인재상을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어떤 인재로서, 즉 마사회 인재상은 도전하는 전문인, 그리고 소통하는 협업인, 협력인, 그리고 공정한 책임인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입사 후 주변으로부터 나는 저 사람에게는 어떤 일을 시켜도 전문적으로 잘하는 사람이야 라는 평가를 듣고 싶다면 전문인이겠죠. 또는 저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은 뭔가 통해, 그리고 일을 잘 도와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소통하는 협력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아, 저 사람한테 맡기면 진짜 책임감 하나는 있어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바로 공정한 책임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자기의 가치관을 담아주는 거예요. 저는 주위 사람들에게 책임을, 저 사람은 정말 어떤 일을 맡기던 간에 책임을 끝까지 지고 일을 잘해 라고 얘기를 하는 평가를 듣고 싶습니다 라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 번 지문 한번 볼게요. 이 번, 이 번 자소서 항목 볼게요. 타인과 함께 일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을 이유와 함께 설명하고 그 부분이 맞지 않아 갈등했던 사례를 자세하게 기술해 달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건 타인과 함께 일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개인의 철학이라든지 윤리와 관련된 것 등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이건 제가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배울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팀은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 맡은 일에 대해서 책임감이 있는 사람과 일을 하면 팀에서 항상 최고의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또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그 사람의 상황을 살피는 것. 그래야지 서로 간에 존중을 하게 되고 그 존중을 통해서 일과 소통이 자연스럽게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서 갈등이 나야 될까요? 만약 이 세 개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게 된다면 어떤 걸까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또는 배우려는 자세가 되어 있지 않아서 갈등이 일어나거나, 즉 고집이죠. 이거는 배우려는 자세가 되어 있지 않은 건 고집이나 아집을 부리는 경우죠. 아집, 그러니까 자기만의 고집을 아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또는 상대를 배려하지 않거나 맡은 일을 소홀하게 하는 경우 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갈등이 발생하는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엇을 이렇게 이 부분에서 다시 무엇인가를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얘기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것들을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빠르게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지원한 직무와 관련된 차별된 경쟁력을 준비 과정과 함께 기술하고 한국마사회 사업 활성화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드시 첫 번째 직무기술서를 반드시 참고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경영 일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필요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략적 인적관리, 관리회계, 인사규정, 근로기준법, 조직관리론, 경영이나 행정에서 채용기법인 인사 쪽인 거죠. 노동법, 근로기준법, 사회보험 관련법. 나는 이거를 배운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필요 기술로도 갈 수 있습니다. 외부 환경 분석이라든지 외부 환경 분석 또는 어, 시장 분석도 되는 거죠. 시장 분석, 그리고 문서 작성 능력이라든지 스프레드시트 활용 능력, 컴퓨터 활용 능력이죠. 프레젠테이션 기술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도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내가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훨씬 좋겠죠. 그 다음 무엇을 적어야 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국마사회의 사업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한국마사회의 사업은요, 크게 이 여섯 가지로 나눠집니다. 렛츠런파크, 그리고 렛츠런팜 제주. 그러니까 대부분 렛츠런파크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렛츠런파크 사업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는 렛츠런파크 사업은 체험 견학이라든지 시설물 대관이라든지 공연 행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마장을 운영하는 건데 그 경마장은 일종의 레저 시설이에요. 그래서 시설물을 대관한다라든지 공연이라든지 행사를 기획한다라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문서 작성 능력이라든지 이해관계자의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라든지 또는 지금 공원 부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레저 시설로 활용할 수 있을까? 공원 부지 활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 효과 분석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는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라든지 또는 이러한 것들에 대한 예산을 작성할 때 스프레드시트 활용 능력을 통해서 뭐 렛츠런파크의 운용 계획을 좀 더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렛츠런팜 제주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대부분 축산 농가의 소득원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외부 환경 분석에 가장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렛츠런팜 장수 같은 경우는 이거 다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어, 육성 조교 시스템 구축이라고 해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떤 교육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통 경영 지원해 주는 사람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해관계자와의 뭐 원활한 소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업에 나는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충분하니까요. 반드시 여기 들어가셔서 한 번쯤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드디어 사 번이에요. 사 번을 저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많은데 이거 이미 마사회에서는 굉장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으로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다. 한국마사회 핵심 사업인 경마와 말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 이게 중요해요. 위협하는 가장 큰 경쟁자가 뭔지 아세요? 온라인입니다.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를 그 근거와 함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냐? 일단 경정과 경륜을 보시면 경정과 경륜을 보시면 온라인으로 승자 투표권 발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경정과 경륜 같은 경우는요, 문화체육관광부 지원으로 온라인 발매가 되고 있어요. 굉장하죠? 그런데 경마는 농림부의 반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농림부의 반대에 부딪혀서 온라인 발매, 그러니까 사, 여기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핑계 삼고 있는 거예요. 온라인, 농림부 반대에 온라인 발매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경제신문에서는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온라인 마권 발매의 부작용이 전혀 없다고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학부, 하지만 거꾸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부작용이 우려되지만 그렇다고 이를 막으면 어떤 일이 생길 것인가. 마사회뿐만 아니라 말산업과 관련된 것은 다 추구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단호하게 말했죠. 경마 중단으로 이미 말산업은 크게 붕괴했는데 이대로 두면 우리나라의 축산업과 관련된 한 축이 무너져버린 결과를 낳는다. 그게 과연 바람직한 것인지 반문하고 싶다. 라고 실제로 농림부 쪽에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글로벌 경제신문에서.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거는 온라인 마권 발매제는 경마 인구를 늘리게 되고 불법 시장 참여자, 아직까지 불법 시장 참여자가 있잖아요. 블랙마켓이 있단 말이에요. 합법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차원에서라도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경마 참여 인구의 주 연령대는 사십 대, 오십 대로 점점 더 노령화되고 있는 점이고요. 사양산업으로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경마산업의 지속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엠지세대로 불리는 젊은 층이라든지 여성층의 유입이 필요한데 온라인 마권 발매가 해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런 온라인 마권 발매를 통해서 마권을 한 사람들이 요즘에는 이제 캠핑이라든지 그 다음에 레저라든지 이런 것들을 즐기기 때문에 공원으로 올 수도 있는 거고, 그것이 곧 경마장을 볼 수도 있는, 그리고 요즘에는 경마장에서요 응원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더 건전하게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어떤 막 마권 던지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죠. 점점 더 젊게 그리고 점점 더 스포츠화되는 영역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는 건 온라인으로 발매를 해야 된다. 가장 큰 경쟁자는 경정과 경론의 온라인이다. 비대면으로 뭐가, 뭐가 발매를 해야 된다. 이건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이야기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는데 조금만 찾아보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낯설다 보니까 잘 못 찾아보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 조금만 찾아보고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주어진 과제를 절차에 따라 공정하게 처리했지만 편법을 사용한 타인에 대해 결과가 좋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편법에 대한 정의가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편법은 효율적인 것이 아니라 절차를 무시했거나 독단적 행동을 했거나 주변의 도움, 금전 등을 통한 주변의 도움을 통해서 자기에게 이익, 유리하게 무엇인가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법을 쓴 조직이 더 좋은 학점을 받았다라든지 더 좋은 결과를 낸 사례를 쓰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답정너잖아요. 그런 상황이 다시 발생한다면 당신은 절차를 무시하겠습니까? 독단적 행동을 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앞으로 계속 원칙을 지킬 것이다. 그래야 주인의식을 가질 수 있다. 그리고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올바른 공공기관인으로서의 자세를 가질 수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써주셔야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사회는요, 자기들의 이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서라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마사회입니다. 그래서 공정과 원칙, 아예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해서 투명 경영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앞서 이야기를 한 기업으로서, 한 그 협회로서 여러분들이 마사회를 조금만 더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더 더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이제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 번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이야기를 드렸고요. 사 번 내용들 좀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일 차가 두 번 걸러요. 첫 번째가 첫 번째는 적부 판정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점수 배점을 하는 건데 팔십 배수다 보니까 웬만하면 통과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마사회는 면접도 좀 힘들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면접 같은 경우도 제가 마사회 어, 면접 같은 경우도 한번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건강 유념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가고 더 좋은 컨텐츠를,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